안녕하십니까. 커맨드 앤 컨커 제너럴 제로아워 멀티플레이 리플레이 리뷰. 이번에는 2대2 팀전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특별히 이번 리플레이는 항상 공방만 리플레이를 찍어오다가 한번 이제 아는 분과 한번 리플레이를 해봤는데요. 바로 한국 커맨드 앤 컨커 제너럴 제로아워 온라인 카톡방에서 같이 게임을 자주 즐겨주시는 똠양꿍님과 함께 이제 팀을 맺고 공방을 뛰었습니다. 이제 모르는 분들이랑 이제 2대2 팀전을 뛰었고요. 저는 레이저 장군, 똠양꿍님은 슈퍼무기 장군, 그리고 이 중국은 제가 알기로 지금 핵장, 그리고 여기는 노말글라네요. 우선 똠양꿍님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일단 저보다 실력이 높으신 분이고요. 저희 카톡방 내에서도 아주 훌륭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입니다. 종족도 가리지 않고 다 잘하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고요. 최근에 열렸던 선혜떡님이 중계하신 석유아워에서도 좋은 성적을 보여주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에 채팅 내용이 나오진 않지만 일단 제가 중앙 멀티를 드시라고 했고, 저는 유정을 가져가겠다고 얘기를 한 상황이어서 저는 이제 유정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일단 미국이 둘이다 보니 이 험비의 강력한 한방이 기대가 되는 것 같고, 이쪽은 일단 핵장이니까 일단 초반에 조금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바로 핵장 배틀마스터가 가죠. 여기 이제 노말글라니까 그냥 또 글라가 팀전에서 또 좋지 않습니까? 서로 연계가 좋다 보니. 그래서 약간 재밌는 양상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워낙에 상대 이 양 진영의 특징이 많이 달라서. 일단 첫 배마가 바로 제 쪽으로 한번 달려오는데요. 사실 이 핵장 배마의 견제는 중국한테 써야 가장 좋은데, 일단 중국이 아니라서 그 점은 살짝 아쉽고요. 일단 제가 먼저 보고 미디 험비로 막아봅니다. 이거 다행히 제가 견제를 막는데 성공을 했고, 중국 빠르게 프로파간다 올라갑니다. 그리고 아직 여기는 유정을 먹지 않은 모습. 일단 글라는 뭐하나요? 글라는 일단 입구에 터널 좀 받고, 바로 전진 이 터널을 성공적으로 지금 박아낸 모습입니다. 근데 지금 똠양꿍님이 바로 이거를 의식한 것인지, EMP 패트리엇을 근처에 지었죠. 이렇게 되면 이 터널을 무마시키나요? 일단 이 일단 trooper들 먼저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터널이 닿네요. 이렇게 되면 이제 무용지물이 돼버린 거죠. 이러면 완벽하게 이제 방어에 성공을 한 모습입니다. 제가 와서 일꾼을 허튼지 못하게 일단 막아내고, 일단 이 양 상대의 초반 견제를 모두 성공적으로 막아냈습니다. 다행히. 자, 핵장은 이제 두 번째 군수공장 올라가고요. 프로파간다 올렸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물량을 좀 뽑아낼 심산인 것 같습니다. 흑수선으로 뒤늦게 유정을 먹어주면서 중앙 멀티는 글라가 가져갔고요. 제가 한번 이제 가보네요. 아직 험비가 좀 덜 모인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아직 search up도 안 됐습니다. 포우 미사일도 안 됐고요. 자, 지금 전략센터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똠양꿍님이 같이 가자고 beacon을 찍었고요. 이게 이 미국 두 진영의 험비러쉬는 정말 무섭죠? 정말 깡패나 다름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급하게 글라가 이제 테크니컬로 help로 옵니다. 자, 난입을 해서 RPG를 내리는데요. 바로 자연스럽게 이 갈라지는 이 험비 플레이. 제가 봐도 멋있는데요. 그래서 이 테크니컬의 난입을 성공적으로 무마시켰고요. 자, overlord가 이제 섞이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부대에. 역시 핵장은 overlord가 짜세죠? 이 ECM 참 주의를 요해야 됩니다. ECM한테 하나 걸릴 때마다 하나 따인다고 봐야 돼요. 자, 일단 첫 번째 이 공격은 좀 실패로 돌아간 것 같고, 자, 이번에 똠양꿍님 다시 한번 기회를 노려봅니다. 이번에 오른쪽으로. 그러면서 똠양꿍님 비행장 올라가고요. 추장이니까 아무래도 이 오로라 알파의 힘이 대단하죠. 저는 일단 search up을 했습니다. 똠양꿍님은 아직 전략센터가 이미 올라갔군요. 예, 저보다 빨리 올라간 것 같습니다. 자, 똠양꿍님 난입해서 글라의 멀티를 저지하나요? 조금 남겨놨어요. 조금 아쉽네요.
자, 그래도 이 멀티를 훼방 놓는 것은 좀 성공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이제 중국이 help를 와서, 아, 예, 이번, 예, 살려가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똠양꿍님이 시선을 돌린 사이 다시 한번 제가 중국 쪽을 좀 노려주고요. 그 와중에 글라는 저 모르게, 아, 저거 알고 있네요. 보이네요, 이게. 저 알게 이 터널을 지금 제 쪽에 짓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공격을 하고 있어가지고 신경을 좀 못 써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일단 command center 다시 올렸습니다. 핵장은. 자, 글라가 이쪽 터널로 제 쪽 공격을 한번 시도하려고 하죠. 저는 지금 이쪽에 지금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 자, 그래서 막으러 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기세를 따라서 중국도, 예, 합류를 하려는 것 같죠? 제 쪽을 공격하려고 지금 합류를 하려는 것 같습니다. 꽤 많이 모였어요. Overlord가 지금 4대 정도 됩니다. 자, 테크니컬이, 예, RPG를 내려서 이 중앙, 저희 쪽 진영의 민간 건물을 딱 점령하려는 것 같죠? 그래서 바로 똠양꿍님이 beacon 박아주시고요. 제가 오는데 아직 섬광폭탄 태형 레인저가 없는 것 같죠? 와우! 이 맛에 또 슈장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오버롤 알파. 자, 그러면서 중국이 우리 집 앞에 다 왔어요. 저는 일단 우리 집 불부터 끄고 봐야죠. 믿을 건 서치업 험비밖에 없습니다. 어벤져 드디어 하나 등장을 했고요. Overlord한테 가만히 맞으면 안 됩니다. 계속 와리가리를 털어야 돼요. 자, 그러면서 자, 똠양꿍님 험비 돌리고 있고요. 아, 지금 중국의 거센 공격. 자, 오로라의, 예, help 좋아요. 야, 오로라 알파한테 이 Overlord가 한 방이죠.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서 글라도 help를 옵니다. 스콜피온으로. 아, 이거 좀, 예, 그리고 똠양꿍님이 help 또 와주시고요. 다행히 막아내는 그림이죠. 이 스콜피온만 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발전소 공격해주는 모습. 에이, 오, 어우. 끝까지 들이밀어가지고 이 자살 피해를 주는 Overlord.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자, 이제 스콜피온 정리해야죠. 이거 일단 발전소는 터졌고요. 네, 그리고 여기 아직 중앙 쪽은 정리가 아직은 안 된 상황.
일단 스콜피오까지 정리를 하면서 어떻게 성공적으로 막아냈습니다. 그렇게 크게 피해를 보진 않았어요. 이제 중국 부대 다시 모아야 되죠? 일단 아주 큰 이득을 좀 봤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흑수선 그 와중에 저희 쪽으로 좀 잠입을 해주고 있는 모습. 저희는 아직 흑수선을 좀 볼 수가 없죠.
Unit lost.
자, 그리고 똠양꿍님은 지금 버틀대론을 이쪽에다가 좀 이미 좀 놨네요. 자, 그리고 A10 두 기로 어디를 노려주나요? 아, 프로파간다 국룰이죠. 중국은 미국을 상대로 프로파간다 유닛이 없으면 그냥 개똥입니다. 이 ECM이랑 오버로드가 있어야 비로소 이 험비에게 맞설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미국은 끊임없이 이 험비를 찍어내는 것이 이제 특징이죠. 레장은 이제 그나마 레탱을 좀 섞어주긴 합니다. 자, 이 개비싼 슈장의 험비. 다시 한번 그러면서 알파가 터넷 쪽으로 한번 늘어주고요. 아, 흑수선이 그 와중에 저희 집에 난입을 해가지고 이 서플라이 센터를 팔게 하는데 성공을 했어요. 하지만 그러면서 1500원짜리 흑수선을 따이는 것은 그렇게 좋은 플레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서플라이 센터는 다시 지워야죠. 지금 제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죠, 지금? 예. 뭐 한다고 지금 정신이 팔려있죠? 지워야죠? 안 짓나요? 아, 또 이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고 맙니다. 어쨌든 간에. 하지만 이 똠양꿍님의 캐리, 역시 저는 이 버스를 타는 것이 참 익숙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자, 결국, 이야, 이거 기어이 글라를 아주 끝장을 내시나요? 자, 중국 지금 아직 못 모였죠? 중국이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뒤늦게 지금 비행장을 한번 지금 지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이 똠양꿍님의, 알파가 하나 따였고요. 아, 그것을 위한 게틀링을 여기다 배치한 것이었나요? 또 괜찮은 플레이네요. 자, 저는 일단 서플 다시 지었고. 자, 누구의 포대 탄막이죠? 자, 중국의 핵장의 포대 탄막이 어디로 가나요? 자, 시야를 보니 이쪽이 밝혀져 있는 거 보니까 지금 유정 쪽을 좀 노려주려는 것 같죠? 자, 그러면서 이거 보죠? 융단 폭격인 것 같은데? 예. 이 중후반 미국 진영을 이 폭격기가 뚫고 지나갈 수 있을 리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번엔 스펙터 건십. 자, 게다가 지금 이 포대 탄막은 딜이 부족해서 뭐 하나 부시지 못한 상황. 그러면서 지금 이쪽에 있던 프로파간다를 또 부셔줬어요. 아주 지금 중국 개빡칠 입장이죠, 지금. 아까 A10으로 프로파간다 부수더니 다시 지으니까 또 지금 이 스펙타 간십으로.
이거는 그래서 지금 이 중국이 overlord를 모을 틈을 별로 못 줬어요. 지금 아직 두 기 정도밖에 지금 overlord랑 ECM이 좀 없습니다. 지금 달려들면 안 되죠. 물량 차이가 나는데. 자, 이제는 딱히 컨트롤 안 해줘도 힘으로 지금 밀고 갈 수가 있게 됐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이미 결정이 좀 난 모습이죠. 이 똠양꿍님의 완벽한 이 견제와 운영으로 제가 이 본대를 이만큼 모으는데 정말 무리가 하나도 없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완벽한 커버가 좀 있었죠, 똠양꿍님이. 자, 그러면서 중국 그냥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레장. 그리고 똠양꿍님은 글라를 정리해주고 있는 모습. 이 후수선은 바본가요? 자, 그러면서 버튼 대령의 지금 비행장에 설치를 한 모습. 와우, 제가 상대였으면 정말 멘탈 터졌겠는데요? 자, 지금 헬릭스, 다행히 헬릭스는 나왔습니다. 이제 헬릭스가 뭘 할 수 있죠? 지금 여기 어벤져까지 지금 섞인 이 험비 부대한테, 아하, 글라는 패배를 하고 결국 GG를 둘 다 선언하면서 승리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 아는 분과의, 지인분과의 이 멀티플레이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기회가 된다면 또 한번 이렇게 수준 높은 퀄리티의 리플레이를 한번 또 리뷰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